몰라, 하여튼 연출가님이 한국
케이크랑 빵이랑 캐나다에서 뮤지컬 공연이라니.
성량이 대박이에요.
미쳤다.
너무 감사합니다. BID가 있습니다.
형 이런 성격 아니거든. 이거는 집 대여비랑 내년에 넷플릭스 가는 거.
아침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기엔 2시 35분이긴 한데 오늘은 이따가 저녁에 친한 언니가 공연을 한다고 해서 공연을 보러 갈 거예요. 휴휴휴 휴휴휴 슈퍼노바 IRCC에서 업데이트 된 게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뭔가 있을까요? 하지만 없겠죠. 이렇게 저의 온라인 워크퍼밋이랑 영주권을 신청을 해놨는데 여기 새로운 게 오면 new라고 뜨거든요? 근데 그 red라고 적혀있는 게 이미 본 거여가지고 더 이상 더 볼 게 없다 이런 겁니다. 오빠 그럼 편지지도 사고 케이크도 사서 출발은 거의 1시간 전에 해야 되니까 점심도 먹어야 되니까 지금이 3시니까 지금 오빠가 먹고 싶은 거 점심을 먹고 준비해서 나가서 케이크 사고 버스 가가지고 그 편지 사서 편지 쓰고 가 있던지 하면 시간 딱일 것 같은데? 여기까지 브리핑이었습니다. 나는 냉장고에 뭐지? 뭘 먹는 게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아니 요즘 캐나다에 그거에 엄청 큰 산불이 났대요. 너무너무 뿌옇고 대기질이 안 좋다고 나가지 말라고 경보 떴거든요? 문을 열고 환기를 너무너무 시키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상태예요. 좀 이제 밴쿠버에서 저도 공연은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이런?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연기 전공 출신이거든요. 연기 전공 출신? 아무튼 연기를 전공했거든요, 대학교 때. 그래가지고 사실 이런 공연에 대한 엄청난 마음이 있어요. 사실 지금은 저는 이제 연기는 그만두었지만 주변에 공연을 하고 연기를 아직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저희 학교 선배님이 공연을 하는 엄청 역사적인 날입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밴쿠버에서 만나가지고 이제는 거의 친구처럼 너무너무 편해지고 친하게 된 선배님인데 너무 대단한 게 한국인으로 이렇게 오디션을 보러 다니시면서 결국 배역을 따냈어요. 타지에서 공연을 한다는 게 너무너무 대단하고 진짜 해서 되지 않는 너무 대단한 일인 걸 아니까 아주 기대가 되고 너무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오, 내가 딱 새우토마토 시금치가 집에 있어가지고 이 새우토마토 시금치 파스타 한번 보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새우, 마늘, 시금치, 토마토 끝입니다. 저희 파스타면 딱 오늘 한번 먹을 거 남았거든요. 파스타면은 코스트코에서 산 안토니오 아마토 퀄리티 면이에요. 새우는 다다익선이니까 흐르는 물에 좀 해동을 시켜놓을게요. 토마토 샤워. 토마토도 이 정도? 네, 맛술 살짝 뿌려서 면은 저랑 오빠랑 둘 다 엄청 많이 먹으니까 정도 넣겠습니다. 더 넣을까? 이 정도만 넣어놓겠습니다. 시금치도 좀 씻어줄게요. 새우 투하! 파스타 완성! 짜란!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확실히 뭔가 날씨가 되게 뭔가 뿌연 것 같다. 간 맛있게 됐어?
음,
오예! 맛있다.
음.
괜찮은데? 귀 진짜 빨개졌어. 비 온다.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gasps> 옷을 이제 갈아입고 슬슬 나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후보가 내 친구가 있습니다.
맨 앞에 패스.
왜?
그냥 오늘은 좀 더 꾸미고 가야 될 것 같아. 자긴 주변 지인이니까.
나한테 오른쪽, 오빠한테 오른쪽?
나한테 오른쪽이야.
그냥 둘 다 입어.
시청자한테도 오른쪽이야.
그러게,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머리를 묶는다고 한번 볼까? 아, 이상해. 다 입었는데 어떤지 봐서.
어, 뭐,
어때? 예뻐?
잘 어울린다.
짜잔. 아주 이 머리 꼬랑지에 페인트를 잔뜩 준 머리야. 스프레이를 한 200번 정도 뿌렸거든. 이렇게 해서 <laughs> 완성한 머리야.
머리 잘 감아야겠네. <laughs>
그래, 좋았어. 이 노란색으로 귀여운 포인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수완이 있나 보다.
어? 어, 그러네. 오! 오랜만이다! 일하는구나! 오, 케이크를 사러 왔는데. 근데
아, 진짜? 그냥 혼자.
감사합니다.
Thank you.
잘 지내, 수아나. 또 다음에 또 보자. <laughs> 바이바이.
수고해. <laughs>
짜란. 얼른 공연장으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따라! 오늘의 공연장에 도착하였습니다. Hello. And then my husband one. 오! 저 캐스트 나온다. 캐스트 언니 얼굴 나오나? 못 받았어? 저기 있지 않아? 우와. 나도 몰래. 언니! 우와! 미쳤다. 헐. H, A, B, C, D, F, G, C, A. 아, 여기. Yeah, can I go through this way? Thank you. 좋은데? 자기가 이쪽에 앉을래, 나. 캐나다에서 뮤지컬 공연이라니. 그것도 언니가 나오는 공연이라니. 너무 기대된다.
저희는 시작하기 전에 그냥 앉아 계시네. 이미 공연은 시작되었다.
와, 내가 아는 렌트 무대랑 완전 똑같아. 와. 아니, 너무 재밌는데. 잘한다, 주연 언니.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laughs> 있는 그대로인데?
그냥 주연 언니 그 자체야, 그냥.
맞아. 진짜 그냥 딱 맞아.
주연 언니 캐릭터가 그냥 주연 언니 같아. 근데 배우한테 최고의 칭찬 아니야?
찰떡이야, 찰떡.
캐릭터 잘 어울린다?
본연이 일치가 돼. 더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잠시 바람이 쐬고 있는데 아주 너무너무 재밌게 공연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안에는 너무 더웠는데 나오니까 또 너무 추워졌어.
너무 필요했어.
<laughs> 그러니까 홈리스 이분 너무 잘하지 않아?
아, 화내시는 분?
성량이 대박이에요. 마이크 안 차도 돼.
화낼 때,
이분은
화낼 때,
진짜 잘한다.
노래도 진짜 잘해.
보자마자 알았어. 저분이다.
뒤에 라이브 밴드 너무 좋던데?
어.
<laughs>
<laughs> 차이타임 아니야? <laughs>
와, 찢었다. 끝났다. 아, 아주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네, 우리도 밖에서 기다리자. 와, 이제 나오나 봐. 슬슬 나오나요?
내가 형한테.
언니! <laughs> 예! 언니! 이거 봐주세요. 우리 다. 아, 언니! 엄청 멋있었어. <laughs> 와, 대박.
대배 아니거든요, 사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너무 너무 잘 봤어.
오빠가 그 끝에 머리에 되게 건방지게 잘했어요?
<laughs> 네, 너무 잘. 아니, 그냥 언니 그 자체 약간 아니신가요?
너무 망가지지 않았어?
<laughs>
잘 봤어 이거.
그러니까 우리 다 셀카라도 한 번 찍어야지 않나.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메인 주인공이세요. 대배우님.
근데 내가 이런 장면이 있었나? 이런 생각
없어, 없는데.
야, 근데 한국말로 뭐라 한 거야? 뭐라 한 거야?
아니, 그거 이것도 behind가 하나 있어. 이게 behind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영어로 이제 엄마가 그 난 외국인이 막 시간이 시간이 한국말로 하는 거야, 남아. 그 외국인 분도 나 때문에 맞아,
특혜를 받았더라고. 한국말 특혜를.
그치, 그냥 어차피 중국어나 일본어는 몰라.
어머니 엄청 자랑스러우셨겠다. 와, 나 유튜브 나온다.
언니 넷플릭스 계약했어?
아니야. 이 사람들이 저를 이렇게 놀려먹습니다.
모른 척 하는 거 봐.
진하게 빨간색 뜨는데.
이거 꼭 올려야 돼.
400 플러스 3.
사는 걸로만 끝내. 형이가 밥 산다.
제가 밥 사요.
나가야지.
아쉽다, 아쉽긴 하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시간 너무 빨리 갔어.
이 친구들은 우리랑 달라, 세계가 달라.
왜요?
왜냐면 아싸, 방금 와서? 근데 빨리 신호는 달라.
찍어 빨리 이거 찍어. 이거 실사 찍어.
나 원래 이런 캐릭터야.
너무 웃겨.
뭔 말인지 알아?
뭐? 언니 케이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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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누가 챙겨가서 누가
방금 연기하고 있네.
언니 되게.
No one's fighting, feel like crying. 팔다가 no one's crying, feel like crying.
잘한다, 잘한다.
아 진짜
난 되게 잘하게 올라갈 수도 있어.
아예 안 올라갈 거야.
아, 너무 잘하잖아, 우리 대배우님.
그 사람들한테 오히려
우리 찬 여기 있는데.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진짜 웃기다.
대박 얘기해줄까? 내가 저 옛날에 희수랑 같이 어디 술집을 갔어. 아는 나 안 사친 여자 나도 술 먹고 헐 팬이에요. 그리고는 내가 옆에 있는 거 보고 언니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내가 뭐예요? 아는 사이예요? 그래서 내 친한 동생이야. 언니 팬이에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내가 알아?
맞아.
속으로 되게 뿌듯.
아.
뿌듯하다.
편집해서 올려요.
뭘 편집해서 올려?
나 보고 싶으니까. 나 이러고 있는데 왜 안 나와?
그런 게 있으니까.
아, 그럼요, 당연하지.
남자들만
아, 당연하지. 당연해.
나중에 영상 확인해도 나 만신창인 거 아니야? 거의 막 계속
우리 대배우님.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 평소 성격은 되게 차분하다.
어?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렌트, 이거는 렌트 집 대여비라는 뜻이에요.
웃겨.
당신은 당첨되셨습니다.
아, 오늘 진짜 1년치 웃음 다 읽었다.
누나 이거 지금 올리면 100만 조회수 나와. 편집을 잘해야 돼, 편집을.
편집 너무 어려운데.
자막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이게 뭐 하나 봐.
안녕. 비행학교 다니잖아요.
비행학교 다녀? 아, 너 파일럿이야?
다시 보인다.
아, 저예요. 파일럿 밴쿠버에서 데뷔. 아, 근데 그거 아세요? 아, 지금 말 안 되나? 내년에 몇 번씩 가는 거?
아, 진짜?
이게 안 돼? Good luck. 힘이다. 파이팅!
희담이야.
희담이 파이팅.
힘이다. 언니 안녕. 진짜 고생했어. 언니 너무 멋있었어 오늘. 남은 회차 화이팅. 안녕.